안녕하세요, 마닐라장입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코로나로 인한 국경 봉쇄가 풀리기 시작하고 동남아의 여러 나라들도 하나씩 빗장을 풀기 시작하지만 아직도 정말 옛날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며 살아왔던 일상의 고마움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요즘입니다. 저 같은 경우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살던 미국에서 나와서 마닐라에 자리 잡은 것은 특별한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 당시 편찮으신 아버님 곁에 있어야 하겠다는 생각에 귀국해서 한국에 머무는 몇 달 동안 이십 년 만에 처음 오는 한국의 상황을 전혀 알지도 못하는 시절이었고, 몇몇 한국의 카지노 안의 포커룸도 제가 할 만한 게임은 열리지 않아서 그래서 동남아를 다니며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당시에 음식이나 환경, 치안을 따져보면 태국이나 베트남이 제게는 너무나 잘 맞는 나라였지만 그곳에서 조금 지내보며 언어로 인한 소통의 부재에서 오는 불편을 도저히 넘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가 저하고는 맞지 않는 필리핀이었지만 그래도 소통의 불편함이 없고 마침 제가 선호하는 오마하 게임이 매일 열리다 보니 무엇보다 한국과 가깝다는 이유도 가장 크게 작용해서 지내다 보니 저도 모르게 칠 년이란 세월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칠 년을 지내다 보니 필리핀이 제게는 제이의 고향처럼 되어버렸는데 이천십구 년에 시작된 코로나를 피해서 두어 달 잠시 온다고 한 것이 벌써 이 년이 지나버렸네요. 그곳에서 살 때는 몰랐는데 사실 필리핀이라는 나라가 제 나이 때 혼자 살기에는 가성비로 치면 아마 따라올 나라가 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세계 어디라도 그렇듯이 그곳에서도 한국 식품점에서만 장을 보고 한국 미용실, 한국 식당만 간다면 한국에서 사는 것과 생활비 면에서는 별 차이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주로 로컬만 이용하는 제게는 그 차이가 피부로 절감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한 예를 들자면 한때 제가 복싱에 꽂혀서 한국에 바로 오기 전까지 한 일 년 반 동안 일주일에 사, 오 일 정도를 나갔었습니다. 일단 도장에 가면 줄넘기부터 시작해서 항상 오십 분 정도의 개인 코칭을 받습니다. 그 복싱 도장은 무에타이와 같이 하는 필리핀에서는 제일 유명한 프랜차이즈 복싱 도장이었는데 그렇게 한 달 무제한으로 받는 개인 코칭비가 한 달에 한국 돈으로 칠만 원 정도 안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곳에서는 복싱을 하며 운동을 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렸는데 한국에 온 뒤 매 끼니마다 폭풍 흡입을 할 수밖에 없는 한국의 모든 맛있는 음식과 또 운동과는 거리가 먼 생활로 지금은 십 킬로그램가 넘게 불어버렸습니다. 그때라고 해봐야 불과 이 년 전이지만 그 당시 한국에서 포커 토너먼트가 활성화되기 전에 마닐라에서 열리는 여러 국제 토너먼트에서 많은 한국 플레이어들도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또 한국인으로 구성된 포커 토너먼트 친목단체인 팀 코리아도 심바님을 중심으로 결성이 되고, 심바님의 미국행으로 제가 또 이 대 회장직을 맡아서 수행하면서 수많은 한국 플레이어들과 토너먼트 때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마닐라에서 수많은 국제대회가 열리다 보니 한국의 많은 뛰어난 플레이어들을 위시하여 토너를 즐기는 많은 일반인들도 참가를 하였는데, 그 당시 Team Korea의 파워가 상당히 큰 편이어서 토너먼트가 열리는 곳 안에 따로 팀 코리아 부스를 제공받아 참가하는 한국 프로와 일반인들의 편의를 위해서 경기 중 수시로 김밥과 사발면 또는 간단한 음료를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매 시합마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팀 코리아 멤버가 파이널에 진출하면 다 같이 응원해주고 그렇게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또 우승을 할 때면 대부분의 멤버들이 식당에 모여 회식을 통한 친목을 다지면서 지금 돌아보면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유명한 유튜버 떠면먹지의 공기탁님도 그 당시 짧은 토너먼트 경력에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굵직한 토너먼트에서 파이널에 진출하고 또 몇 번이나 우승까지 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던 기억도 납니다. 바쁜 방송 스케줄 중에도 틈틈이 토너먼트에 변장을 하고 참가하던 김학도님도 그토록 바라던 첫 우승을 마닐라에서 일구어내면서 당시 포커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던 한국에서 포커 토너먼트에 대한 인식의 변화에 많은 영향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테란의 황제 임요환 프로는 가는 곳마다 국내와 해외 팬들의 사인과 사진 요청으로 둘러싸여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고, 바쁜 방송 활동 중에도 틈틈이 참가해서 꾸준한 입상으로 클래스의 차이를 보여준 홍진호 프로, 그 당시 거의 전무한 한국 여성 플레이어로서 한국 최초로 월드 시리즈 레이디스 이벤트에서 당당히 우승 팔찌를 차고 마닐라로 돌아오신 김지영 프로님, 그리고 그 당시 마닐라 내 모든 한국 플레이어들을 모아서 회식비를 쏘아준 기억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한국 hold'em의 일 세대이자 레전드 플레이어인 써니정 프로님도 팀 코리아의 발전에 대해서 여러가지 고견도 많이 주시고 마카오에 거주하시며 수시로 마닐라를 방문해서 소주잔을 기울이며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로 밤을 새던 초포님, 마닐라에 오는 순간부터 떠나는 날까지 거의 잠을 자지 않고 모든 토너먼트와 라이브 게임을 병행하던 열오빠, 그때 생긴 다크서클을 지금도 곱게 간직하고 있더군요. 한국을 대표하는 젊은 플레이어로 그 당시 토너먼트를 씹어먹고 다니던 <laughs> 김수조 프로, 신재혁 프로, 이경병 프로도 이제는 뭐 한국에서 셀럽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게 토너 때마다 즐거운 모임을 통해서 친목을 다지는 그런 시절도 얼마 되진 않았지만 정말 까마득한 먼 옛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건 왜인지 모르겠습니다. 무엇보다 한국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레전드 플레이어이신 차민수 사범님도 자주 방문하셔서 올드 스쿨들이 즐기는 믹스 게임을 밤을 새면서 플레이하고 또 며칠을 밥을 같이 먹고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후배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던 그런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네요. 그 당시 에이피티 토너먼트가 열릴 때면 반 이상의 트로피를 팀 코리아가 거의 싹쓸이 하다시피 했던 기억들도 잊을 수가 없고요.
이제 다시 하늘길이 열리고 전 세계가 뒤로만 달리던 팬데믹 상황에서 아이러니하게도 한국만 폭발적으로 팽창한 포커 토너먼트가 앞으로는 해외까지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상금풀이나 사이즈 면에서는 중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는 넘어선 듯하고 앞으로는 동남아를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한국으로 토너먼트를 하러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한국의 토너먼트뿐만 아니라 동남아의 여러 곳에서 한국에서 뵙던 많은 분들을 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해외 토너먼트에 관해 어떤 질문이든지 댓글로 남겨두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닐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